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스펙솔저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너무도 특별하고 신기한 군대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군인이 총 대신 뱀을 들고 훈련장에 나타난다면, 아니면 악어가 수색훈련의 교보재로 사용된다고 하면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해드릴 부대는 그런 상상 같은 이야기를 현실로 만든 곳입니다. 바로 지금 현재 PPT를 보시듯이 미국에 있는 육군 제6 레인저 훈련대대 소속의 파충류 특수부대입니다. 이 부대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레인저, 공수부대, 특수전 부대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군사교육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해도 무방합니다. 총을 들고 적과 싸우는 게 아니라 뱀과 악어, 비단뱀을 다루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병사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고 자연과 공존하고 지역사회를 교육하는 임무까지 띠고 있는 혁신적인 부대죠. 그래서 이 부대는 이번에 미 육군 250주년 혁신 사례 중으로 이번에 선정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시민들을 통해서 공공성 그리고 생존력을 좀 결합할 수 있는지 저는 맨 처음 이 부대가 많이 궁금하기도 했고요. 근데 확실히 이 부대를 연구해 보니까 250주년 혁신 사례 모델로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국 육군의 이 부대들이 어떻게 뱀과 악어를 다루는 부대를 만들었을지, 그리고 어떤 훈련을 받는 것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파충류 특수부대 탄생 배경과 어떤 훈련 목적, 그리고 실제 활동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파충류 특수부대는 그쵸, 파충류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미군 내에서 유일한 부대입니다. 유일무이해요. 당연히 아까 앞서 말씀드린 레인저 훈련대에 소속이 되어 있고, 현재 위치는 조지아주에 있는 캠프 프랭크 머릴 기지에 현재 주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듯이 이 부대는 미 육군에 어떻게 편성되어 있냐, 정예 부대로 편성되어 있다. 네. 그리고 특수한 임무를 가진 부대고요. 따로 별도로 또 편성이 되어 있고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어떤 교육을 하냐, 맹독성 파충류, 그리고 무해한 파충류에 대한 어떤 구별법, 그리고 파충류에 물렸을 때 대처 요령, 또 다른 것들은 야전에서 파충류를 도망가는 거, 회피, 조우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등을 이런 매뉴얼들을 교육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굉장히 큰 뱀이 습지에서 몸을 휘감았을 때 어떤 식으로 숨을 확보해야 하며 탈출할 것인지 굉장히 생존과 관련된 생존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것에서 굉장히 놀라운 일들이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자, 보이시죠? 시민교육. 그 주민 사람들 대상으로 오픈하우스 행사를 만들어서 실제로 뱀, 악어를 들고 나와가지고 직접 만져보고 구별하고 대처하는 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을 텐데 결과적으로는 현재 있는 위치가 미국 플로리다주의 에버글레이즈라는 곳입니다. 현재 여기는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습지가 강해요. 습지. 검색해보니까 한 85% 거의 습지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광대한 늪지대로 편성이 되어 있고, 이 늪지대다 보니까 뭐 악어, 뭐 비단뱀, 뭐 맹독사, 파충류들의 서식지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전 세계에 굉장히 보기 드물고 고위험 생물 생태 환경이라 하더라고요. 고위험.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여기서 훈련하게 되면 위험을 많이 느끼겠어요. 근데 이럴 때 어떤 특수전 부대 훈련지로도 사용하고 있고요. 밀림전 전술 훈련지도로 사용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자연 그 자체를 적으로 마주해야 하는 약간 환경에서 훈련하고 작전을 수행하는 임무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자, 그래서 자연을 이해하고 그리고 자연 속에서 살아남는 법을 아는 것, 그 분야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임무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당연히 뭐 파충류 주된 임무겠죠. 그 임무 중에서 우선 첫 번째, 특수부대 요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생존교육 첫 번째. 두 번째는 지역사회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안전교육이라는 겁니다. 안전교육. 자, 그래서 그들은, 여기 팀들은 종종 인적이 드문 뭐 밀림, 뭐 늪지, 정글, 산악지대 이런 극한 환경에서도 단독적으로 정찰하고 뭐 침투 작전을 하는 것까지 굉장히 놀랍습니다. 예. 그래서 이들은 어떤 총이나 방탄조끼로만은 해결할 수 없는 생존 위기를 가르친다는 것이고요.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을 앞서 보시는 화면처럼 어떤 그림, 영상, 모형 도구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이 주요 임무의 핵심은 뭐냐?
뭐 군대가 단순히 싸우는 조직이 아니라 지역사회의 생존 파트너다. 놀랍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관 구성원은 누구냐? 지금 우측에 보시는 이 줄리안드 잭슨 하사라고 합니다. 그렇죠? 보이시죠? 여성 교관이고요. 예. 자, 이 팀들을 뭐라 그러냐면 파충류 팀이라고 그래요. 파충류 팀. 이 현재 줄리안느 잭슨 하사는 파충류 생태학을 연구한 사람이에요. 대단하죠? 또 이거 깊이 연구했더라고요. 연구할. 더 대단한 건 또 특전 부사관으로서 임무수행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 잭슨 하사는 어떤 교육 현장에서 직접 살아있는 뱀을 만지고 악어를 직접 다루는 걸 현장에서 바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시민들과 소통하고 두려움을, 당연 무섭잖아요. 이런 두려움을 배움으로 전환시키려는 커뮤니케이션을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따른 뭐 카파티 상사도 있고 바버 상사들도 같은 한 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파충류에 대한 대응법을 현장감 있고 실제 만났을 때 위협, 움직임, 반응 속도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몸소 체험하면서 교육을 하는 어떤 위기 상황의 행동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교육 방식인데, 자, 아래 사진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독사, 뭐 버담, 비마뱀, 뭐 악어 어떻게 구별하는지, 그리고 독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 악어와의 조우 시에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되는지 대단합니다. 이런 것들을 직접 교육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교관들이 교육을 하는 영상을 보니까 되게 멋진 말을 하더라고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는 공포를 없애고 정확한 지식을 심어주는 게 목표다. 그리고 무지에서 오는 공포는 생존의 가장 큰 적이다. 그래서 두려움을 지식으로 바꾸는 훈련, 죽음의 위협을 생존 가능성으로부터 전환시키는 실전 경험 훈련이라는 이런 교육관이 있더라고요.
자, 왜 플로리다인지 아까 앞서 말씀드린 당연 습지죠. 습지는 당연히 많은 거고, 이 군인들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미국의 주요 훈련장이다. 주요 훈련장. 그쵸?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에버글레이즈 습지 옆에 주택가들이 많이 있는데 파충류가 자주 출몰하다 보니까 사람을 좀 잡아먹는 경우도 있고 위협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군인들도 훈련시키고 시민도 훈련시키는 다중적인 임무를 맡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역사회 연계, 예, 그죠? 그래서 지금 보면 어쨌거나 이런 동물원 사육사, 그리고 수의사, 어떤 파충류 학장들과 공동적으로 이 전문가들과 같이 해서 파충류들에 대한 행동 특성을 심도 있게 연구를 하고 있고, 생태학적으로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상호 보완적 구조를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지키고 생명을 구하고요. 안전을 교육하는 존재로서 굉장히 지역사회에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언제부터 이게 진행을 했냐? 저 놀랬어요. 저 알아보면서. 1950년도 냉전기부터 특수전 생존 훈련 교육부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당시에 미국의 베트남전, 전쟁, 그리고 어떤 정글, 밀림 전투 같은 비정규전, 대한민국 특수부대에서도 비정규전 교육을 하거든요. 이쪽도 비정규전의 명목하에 이런 생존훈련, 그리고 이런 것들을 교육을 계속 하더라고요. 결국 생존훈련이라는 것은 이 늪지대가 어떻게 해요? 밀림도 있고 또 덥고 고온다습하다고 하죠. 고온다습한 이 열대 환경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아래에 보이시죠? 예. 저수지에서 물 떠먹는 거. 악어가 바로 앞에 있는 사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햇빛에서 물을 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현재 지금 늪지 생존 훈련이라 하고 있고, 미국 특수전부대는 의무적으로 이 교육을 해서 정식 생존 매뉴얼로 아예 도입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수십 년간 누적된 실전 노하우, 그리고 현장 중심에 있는 전술 교육 경험들을 이거를 현대화시켜 가지고 미래형 생존 전술 훈련으로 재설계하는 지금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그래서 이런 미국이 전하는 메시지는 뭐냐, 결과적으로 건군 250주년 행사를 맞이해서 앞서 말씀드린 파충류팀 생존훈련 부대를 넘어서 시민들까지 같이 아우를 수 있는 군 혁신적인 사례로 공식 지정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군대라는 것이 싸우는 것만이 아니라 군대가 살아있는 교육 플랫폼으로 되는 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파충류 팀이 보니까 주는 메시지는 이건 것 같아요. 군대는 생존과 교육, 그리고 연결과 공존의 힘까지 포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가 단지 어떤 미국의 특수부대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고 우리 국가, 대한민국의 군대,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안보의 개념을 봤을 때 자연을 좀 이해하고 시민들과 지식을 공유하고 어떠한 극한 상황 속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이번에 이 파충류 특수부대가 제시하는 것이 아닐까는 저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한 우리 군의 어떤 미래의 본보기가 될 수 있다고도 생각하는 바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생존력의 확장된 의미를 보여준 미 육군 파충류 특수부대 이야기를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고맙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respectsoldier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